사랑합니다. 한 주간 잘 보내셨나요? 우리 새내기들 가운데 또 단기봉사 다녀온 우리 청년들도 있고, 네, 이번 겨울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속 부어주시는 그 넘치는 은혜를 우리가 마음껏 또 경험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창세기 이십이 장 말씀은 우리에게 매우 익숙한 말씀이죠. 교회를 다니지 않은 사람들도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이삭을 죽이려 했다라고 알 수 있을 만큼, 제 아들이 큐티할 때 이 본문을 가지고 큐티하다가 저를 그때부터 조금 미심쩍게 보더라고요. 아빠가 아들을 죽일 수도 있다. 참 익숙한 본문, 어린 아이들도 잘 알고 있는 이 본문인데 내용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세요. 네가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내게 바쳐라. 그러자 아브라함이 그 말씀에 순종해서 이삭을 바치려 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이삭에게 나타나셔서 아브라, 아브라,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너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았어 하시고 미리 예비해 두신 숫양을 보여주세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 숫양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이삭 대신에 제물로 드리는 이 아주 간단하게 정리되고 있는 이 서사, 하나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주 간략하게 정리할 수 있는 이 서사이지만 이 본문을 통해 우리는 결코 가볍지 않은, 그리고 결코 쉽게 생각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에 하나님께서 성경의 저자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 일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려고 그를 부르셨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너의 아들 이삭을 내게 바쳐라 하시는 이 명령은 아브라함을 테스트하시는 거예요. 무언가를 확인하기 위해서 테스트를 하시는 걸 텐데, 그렇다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무엇을 확인하고 싶으셨을까? 그 일 후에 성경의 저자가 굳이 앞에 사건을 딱 끌어와서 그 일 후에 라고 자꾸 그 앞에 이야기를 상기시키고 있죠.
그 바로 앞에 이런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블레셋의 아비멜렉 왕이 그의 군대 장관인 비골과 함께 아브라함을 찾아옵니다. 아브라함의 소식을 막 귀동냥으로 들었는데 하는 모든 일마다 만사형통인 거예요. 모든 일마다 다 잘 되는 거죠. 그래서 아비멜렉이 봤을 때, 아, 저 사람은 정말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신 사람이 맞구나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을 찾아와서 우리 서로 피해 입히지 말자. 소위 상호 불가침 조약을 맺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찾아옵니다. 우리는 서로 우리와 우리 자손을 힘들게 하지 맙시다. 거짓되이 행하지 맙시다 하면서 아브라함과 조약을 맺으려 하죠. 그런데 이때 아브라함이 이 아비멜렉에게 한 가지 불만을 제기합니다. 당신네 종들이 우리의 우물을 뺏었습니다. 아비멜렉이 찾아오기 전에 아브라함이 파둔 우물을 아비멜렉의 종들이 빼앗아 간 적이 있거든요. 이 당시 특히 이 장소 팔레스타인은 물이 매우 부족한 국가이기 때문에, 지역이기 때문에 우물을 발견한 것, 이건 정말 축복이었습니다. 이 땅에서 우물을 하나 판다는 거는 이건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에요. 그런데 그런 우물을 빼앗아 간다는 거는 이건 당장 전쟁을 벌여도 뭐라 할 수 없는. 그래서 지금 아브라함이 당신의 종들이 나에게 우물을 빼앗아 갔습니다. 이 말하는 순간 싸우자는 말처럼 들릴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다행히도 아브, 아비멜렉이 그 말을 수용합니다. 맞다, 우리가 잘못했다 해서 자신의 종들에게 이것에 대해서 노를 해요. 노를 발하여서 다시는 이 일을 하지 못하도록 조치를 합니다. 모든 것들이 잘 순탄하게 이어져요. 괴롭히던 자들도 이 조약을 통해서 더 이상 아브라함을 괴롭히지 못할 겁니다. 하나님을 알지 않는 아비멜렉이 오히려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정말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셔서 만사형통한 삶을 살아가고 있죠. 그때, 그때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하는 행동이 있습니다. 그 행동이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 확인하죠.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이 브엘세바라는 뜻은 맹세의 땅입니다. 맹세의 우물입니다. 라는 뜻이에요. 아비멜렉과 아브라함이 맹세를 한 이 땅을 브엘세바라고 이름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하나님을 진실되게 믿고 사랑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결정적인 차이 한 가지를 발견해요.
브엘세바에서 언약을 세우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아비멜렉은 곧바로 그 땅을 떠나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머물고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 그 땅에 잠시 머물러서 에셀나무를 심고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부릅니다. 사진을 한번 보시겠어요? 눈에 보이시는 게 에셀나무입니다. 에셀나무는 보통, 네, 화면을 내려주시죠. 에셀나무는 보통 사 미터에서 십 미터 정도 위로 이렇게 자라는, 보신 것처럼 이파리도 그래도 꽤 무성해서 사막지대에서 오고 가는 나그네들에게 그늘막 또는 쉼터가 되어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 미터에서 십 미터까지 정도 자라는 이 나무가 물이 부족한 이 사막지대에서 어떻게 날 수 있느냐, 어떻게 죽지 않고 버틸 수 있느냐, 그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뿌리가 한 삼십 미터 정도 지하로 깊이 들어가요. 그래서 저 속에 흐르는 지하수를 빨아들입니다. 그래서 이 물이 부족한, 비가 잘 오지 않은 상황에서도 이 에셀나무가 자랄 수 있는 것이죠. 쉼이 되고 안식이 되고 또 생명이 있어요. 그래서 이 에셀나무를 영원한 안식, 영원한 생명, 영원한 쉼이라는 의미를 이 에셀나무에 부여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이 브엘세바에서 평화협정을 맺은 그 땅에서 에셀나무를 심고 영원하신 생명이라는 이 에셀나무를 심고 그곳에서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러요. 뭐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이렇게 만사형통할 수 있는 건, 오늘도 이 아비멜렉과 평화로운 조약을 맺게 된 것은 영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에셀나무입니다. 하나님이 저의 생명이시고 하나님이 저의 안식이시고 하나님이 저의 영원한 평안이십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공을 올려드리고 있는 거죠. 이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그렇지 않은 사람의 결정적인 차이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을 위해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 청년들도 우물을 빼앗기는 것 같은 삶에서 정말 필요한 것들이 없는 그 순간들이 올 텐데 그 어려움을 잘 극복하게 하시고 또 그 어려움을 잘 버티게 하시되 그들의 끝에 그 입술의 고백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은혜롭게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생명이시고 하나님만이 나의 안식이시고 나의 평안이십니다 라고 하나님 우리 청년들이 고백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게 저만의 기도의 제목이 아니라 이 자리에 앉은 우리 모든 청년들의 기도 제목이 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정말로 우리에게 이 믿음이 있기를 원하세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입술로 찬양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힘이십니다. 나의 희망이시고 나의 평안이십니다. 라고 우리의 입술로 얼마든지 찬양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우리의 고백이 그저 입술에만 머무르는 고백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 우리의 삶에서 실존하는 고백이 되길 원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걸 야곱, 아브라함에게 확인하길 원하시는 거죠. 너가 정말로 에셀나무를 심고 나의 이름을 고백한 것처럼 너는 정말로 내가 너의 영원한 안식임을 믿니? 그냥 너의 겉의 행위가 아니라 너는 정말 믿음으로 내가 너의 영원한 생명임을 믿고 있니? 이걸 확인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백세에 낳은 아들, 어쩌면 그가 지금 가장 사랑하고 있을, 평생 동안 가장 원하고 바라왔던 그 아들 이삭 바쳐라. 너 정말로 내가 너의 영원한 안식인 거 믿니? 이삭 아니야? 이삭이 너의 평안 아니야? 너가 그렇게 바라고 원해왔던 그 이삭이 너의 생명으로 여기고 있는 거 아니야? 너 정말로 너가 입술로 고백한 것처럼 내가 너의 영원한 안식임을 믿고 있는 거니? 하나님이 이걸 아브라함에게 확인하고 싶으셨던 거죠. 그래서 바쳐라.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삭과 같은 존재가 얼마든지 있을 수 있어요. 내가 그토록 바라고 바라온 것, 이거 없으면 안 될 것 같은 거, 이거 없으면 인생이 불행일 것 같은 것, 그 이삭과도 같은 게 얼마든지 우리에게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게 학벌이건 물질이건 직업이건 사람으로부터의 인정이건 이성교제이건 결혼이건 없으면 안 될 것. 그래서 내가 바라고 바라고 바라는 것, 우리는 얼마든지 이걸 들고 동시에 한쪽 손마저 들어서 두 손 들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나의 안식이시고 생명이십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고백하는 우리에게 너가 간절하게 바라는 게 지금 너의 생명이지 않니? 그거 있어야 너의 평안이지 않니? 그거 없어도 내가 너의 안식이라고 말할 수 있겠니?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삭과도 같은 것들을 걷어가실 때가 있어요. 누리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만약 우리가 우리가 그렇게 바라고 바라왔던 것들을 누리지 못할 때, 그때 우리가 좌절과 절망 가운데 빠져들고 하나님을 떠나고 오히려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다면 그 사람의 생명과 안식은 하나님이 아닌 거죠. 반대로 그가 누리지 못하고 때로는 부족하고 때로는 눈에 보이는 결실이 없을 때에도 나의 생명은 하나님이시니까, 생명 대신 하나님이 나를 도우실 거니까 나는 괜찮습니다. 흔들리지 않는다면 정말 그가 고백한 대로 그에게 안식과 평안은 하나님이 맞겠죠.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이 이 질문을 던지시는 테스트 앞에 아브라함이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말씀을 통해 한번 확인하시죠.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아들 이삭을 모리아 산으로 가서 바쳐라 하니까 더 이상 지체하지 않아요. 즉시로 아침에 일찍 일어나요. 바로 그 하나님의 마음에 순종하려고요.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갑니다. 사라는 데리고 가지 않아요. 왜요? 애 엄마가 말릴까 봐. 뜯어 말릴까 봐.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할까 봐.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모리아 산으로 갔는데 내가 번제에 쓸 나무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 번제해 드릴 준비를 다 갖추고 갑니다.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고 준비하고 길을 떠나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볼 수 있죠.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하나님 명령에 거부하지 않아요. 그는 즉시로 하나님이 내게 일러주신 그곳으로 떠납니다. 아브라함이 지금 가장 사랑하고 바라왔던 것들을 잃을 위기에 처했는데 더 이상 이삭이라는 존재를 누릴 수 없는 상황이 다가왔는데 그가 하나님 앞에서 요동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합니다. 없어도 되니? 네.
어떻게 이럴 수 있었을까요? 원래 아브라함이 순종을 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일까요? 이삭이라는 존재가 아브라함에게 그만큼 소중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 마음에 즉각적으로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말씀을 한번 볼까요? 제삼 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아브라함이 있는 곳에서 모리아산까지는 약 백 킬로미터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한 천안 정도 돼야 백 킬로미터. 삼 일 길을 걸어가요. 이 길을 걸어가는 동안 오만 가지의 생각이 나지 않았겠어요? 수많은 갈등이 일어나지 않았겠어요? 정말 내가 이삭을 드려야 되는 건가? 내가 포기해야 되는 건가? 수많은 마음의 갈등들이 번뇌가 찾아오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그럴 때마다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하나님이 계신 곳, 하나님이 내가 거기서 이삭을 받겠다 말씀하신 곳, 하나님의 명령이 있는 곳, 그곳을 바라봐요. 한 번만 바라보는 게 아니에요. 수없이 바라보는 거예요. 바라보고 바라보고 또 바라보는 것. 내 마음에 갈등이 올 때마다, 내 마음에 번뇌가 찾아올 때마다 또 바라보고, 하나님 계신 곳 바라보고 또 바라보는 것. 특별히 눈을 들어 바라본다는 건 창세기에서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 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롯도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소돔과 고모라를 바라봤어요. 눈을 들어 본다는 것은 믿음으로 보는 거예요. 롯은 이런 믿음이 있었어요. 와, 저기 소돔과 고모라 지역에 물도 많고 사람이 아주 살기 좋은 환경이니까 저기 가서 살면 내가 얼마든지 행복하게 살 수 있겠구나라는 확신과 믿음으로 소돔과 고모라를 바라봤던 거죠. 그런데 아브라함은 눈을 들어서 이삭을 보는 게 아니라, 내가 가장 바라왔던 것을 보는 게 아니라 멀리 하나님 계신 걸 바라봐요. 아, 저기 계신 하나님이 내 생명이고 저기 계신 하나님이 내 안식이니 나는 내 생명 되시고 안식 되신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겠구나. 바라보고 또 바라보고 또 바라보고 그렇게 자기 마음을 꺾어가는 훈련이 있었던 거죠. 쉽게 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얼마 전에 귀가하는데 배가 너무 고픈 거예요. 근데 저 앞에 붕어빵 파는 데가 보여가지고 오늘은 내가 저거 한번 처음으로 사 먹어봐야겠다. 그 우리은행 지나서 걸어가는데 그것만 보여요. 그것만. 나한테 가장 바라는 게 지금 붕어빵인 거죠. 그것만 보고 계속 걸어가는데 갑자기 왼 오른쪽에 너무 이쁜 여자가, 너무 빛이 나요. 막 너무 이쁜 여자가 막 서 있는 거예요. 우리은행에. 그 순간 붕어빵이 안 보여요. 그 여자를 그 찰나 잠시 스치듯 봤는데 너무 이뻐서 탁 봤는데 아이유 입간판이 딱 거기에 있어. 그러니까 우리의 시야는 너무 좁아요. 왜 우리가 내가 바라는 것들이 눈앞에 보이지 않을 때, 아, 하나님이 나의 생명이시지, 아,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지, 하나님이 나의 안식이시지, 왜 계속해서 이 말씀 앞에서 나를 꺾어내는, 내 마음을 죽여가는 이 훈련이 왜 필요한 줄 아세요? 이삭은 내 옆에 있어요. 내가 바라고 내가 원하는 것은 언제든지 우리는 날마다 가까이 해요. 어떻게든 그걸 얻어야, 얻어야만 하겠으니까 날마다 찾고 날마다 구하고 내 곁에 둬요. 그런데 반대로 하나님은 멀리 있어요. 하나님의 마음도 멀리 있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 멀리 봐요. 계속 멀리 봐요. 우리에게 멀리 있는 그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생명 되심, 하나님이 우리의 안식 되심, 거길 계속 봐요. 그래서 자꾸만 자기의 마음을 꺾어가는 훈련을 하는 거죠. 그래서 흔들리지 않아요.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을까? 이어지는 말씀을 한번 볼까요? 화면에 말씀 보여주시죠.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이 모리아 산에 도착해서 이삭을 결박합니다. 그리고 칼을 들어서 이삭을 내리치려고 하는 순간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다급해가지고 부르세요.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저는 이 아브라함의 대답이 너무 멋있어요. 히브리어로 하면 한 단어예요. 헨. 하나님, 저 여기 있어요. 저를 보세요.
오늘 본문의 일 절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셨을 때에도 하나님, 아브라함은 이렇게 대답했어요. 헨, 하나님 저 여기 있어요. 내가 여기 있습니다. 화면 내려주시죠. 아브라함은 그가 만사형통했고 아비멜렉과 평화협정을 맺어서 그의 삶이 순탄할 때에도 하나님이 아브라함아 부르시면 헨, 저 여기 있어요. 하나님 저 여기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가 가장 사랑하는 것을 앗아가시려고 그가 누리고 싶은 것 더 이상 누리지 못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부르시는데 그때에도 그는 아브라함 하나님 앞에서 헨, 하나님 저 여기 있어요. 동일해요. 하나님 앞에 얼마나 확고한지. 하나님이 그 확고함 때문에 당황하셔가지고 오히려 하나님이 다급해서 아브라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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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일해요. 헨, 제가 여기 있잖아요. 하나님. 삶이 순탄해도 그는 언제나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하나님 곁에 머물러 있고, 삶이 순탄하지 않아도 어려움이 있고 좀 부족함이 있어도 그는 언제나 하나님 곁에 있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고 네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왜요? 아브라함은 그가 그의 생명 되시고 그의 안식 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가 나를 경외하는 줄을 이제야 알겠다. 경외가 뭘까요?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경외가 뭘까요? 오늘 창세기 이십이 장은 우리에게 경외의 한 가지 의미를 알려줘요. 우리의 삶의 어떤 상황에 오던 하나님이 나의 생명이시고 나의 안식 되신다는 그 믿음을 확증해서, 나의 믿음을 확정해서 어느 때에든지 하나님 곁에 있는 것.
내 삶의 상황에 휘둘리지 않고 어느 때에든지 하나님 부르심에 반응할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그게 진짜 하나님 두려워하는 겁니다. 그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거예요. 특별히 여기 알다라는 것은 머리로만 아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경험해서 알게 되는 거예요. 내가 말해보고, 내가 들어도 보고, 또 내가 눈으로 보고 알게 된 지식. 하나님이 아브라함아, 내가 진짜 보니까 알겠다. 내가 머리로만 아는 게 아니라 너가 내 앞에서 하는 행동을 내 눈으로 직접 보니까 네가 나를 정말 경외하는 줄을 이제 알겠다. 아브라함은요, 입술로만 고백하지 않았어요. 그의 고백도 입술에만 머물러 있지 않았고 그의 삶에서 하나님이 그의 생명, 안식임을 고백했어요. 그의 믿음이 실존이었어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였어요. 하나님도 머리로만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줄로 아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도 아브라함을 직접 보시고 그를 직접 경험하시고 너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겠다. 저는 이게 부러워요. 나도 입술로만 하나님을 고백하는 게 아니고 내 삶에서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할 줄 알고, 하나님도 그런 나를 보시고 야, 윤 목사도 진짜 믿음 있구나. 너무 아름다운 믿음의 교제를 하나님과 함께 해가는 거죠. 새해에 이렇게 멋지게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우리 청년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입술의 고백에서만 멈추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믿음, 하나님 정말 나의 생명 되시기에 내가 어떤 상황이어도 요동하지 않습니다. 괜찮습니다 하는 것이 여러분의 삶에서 실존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확인하고 싶어 하세요. 저에게도 확인하고 싶어 하세요. 윤 목사야, 너 두 손 들고 찬양하고 너 나에게 기도하는데 정말로 너가 고백한 것 너는 믿고 있니? 입술의 고백에서만 멈추는 게 아니라 너의 고백이 정말 믿음이 되면 좋겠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생명이고 나의 안식이라는 입술의 고백에서만 멈추는 게 아니라 삶의 위기가 오고 누리지 못하는 순간이 올 때 실제로 나의 안식 되시고 생명 되신 내가 믿는 그분을 내 삶으로 의지하는 것. 하나님은 그걸 우리에게 원하세요. 그걸 원하세요. 때로는 우리의 가까이에 있는 건 내가 바라는 것이기에 하나님의 마음이 멀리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 좁디 좁은 시야를 내가 원하는 것들에만 향해 있는 게 아니라 멀리, 그냥 나에게 멀리, 내가 멀리 두고 있는 그 하나님을 그래도 계속 보는 거예요. 내 마음에 하나님이 좀 마음이 멀리 있어도 어떻게든 그 하나님 보는 거죠. 눈을 들어 보는 거죠. 하나님, 내가 좀 힘들고 부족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나의 생명이고 안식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괜찮습니다. 부족해도 버티겠습니다. 그렇게 내 마음을 자꾸 단련해 나가는 것. 그리할 때에 어떤 상황이라도 요동하지 않을 때에 그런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이 실제로 보시고 이제야 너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아는구나. 이제야 너가 나를 경외하는 줄 내가 알겠다. 우리도 하나님을 실존적으로 믿고 하나님도 우리를 실존적으로 아시고 칭찬하시는 그 은혜가 우리 일산교회 모든 청년들에게 특별히 이천이십사 년 이 은혜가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